텐상 엉덩이에 골드론 박아도 돼요? <laughs> 골드론 박고 싶게 생겼네?
<laughs> 개통당하는 건가?
딱인데.
그치. 그러면 골드론 박으면은 미니 골드론 태어나는 건가? <laughs>
없어요.
그거는 일체형 아니야? 서스 없는데 아예? <laughs> 그래, 서스는 저게 서스지.
없, 없어요.
그래 그래, 저거지 저거.
명차.
아, 여기 신호 너무 길다.
신호 위반 할까요?
예, 여기서 했다가는 그냥 바로 뒤지는 거야. <laughs> 오, 쌀쌀하다 이제 또.
텐시 똥 싸?
빤스 갈아입으러 갔어요. 지려가지고 올라온대. <laughs>
방지턱 넘는데 아까 테스트 해봤는데 아 이제 전에 그렇게 쿵쿵거리진 않아. 아.
승차감 괜찮아요?
어, 추워.
그러니까 왜 혼자 반팔 입고 왔어? <laughs> 상남자야.
왜 이러고 왔어? 뭐라도 주시지.
아니, 나는 올 때 반팔 입고 올 줄 몰랐지.
아, 그러네. 나 후드집을 있었는데. 어땠어? 살. 이런 씨.
참여자가 입장했습니다.
모시모시.
Hi hi.
참여자가 입장했습니다.
Hi hi.
똑딱 똑딱.
빼볼까?
이제 거기 가는 거예요, 사무실?
어, 응. 개운사로 넘어가면 갈 거야.
엑스엠 글로 간다는 거죠? 그 저기 일로 쭉 가다가 정릉 나오는 그쪽. 하이라이더 나오는 그쪽.
편하게 고대, 그 고대 개운사까지 같이 가. 거기서 올라가면 바로잖아. 그 종암동 넘어서 가고.
음, 음. 그냥 엑스엠 따라가면 되죠 뭐.
응. 어.
똑딱 똑딱 똑딱.
똑딱똑딱똑딱. 맨 뒤에 갈게요.
예.
네. 아, 빨리 내려가고 싶다. 여기 공기가 너무 차가워.
어우, 차가워.
누가 빵했어 이것도. 그대, 그대 못 잡고 누가 빵했어.
<laughs> 저 크락션은 저기 뒤에 봤을 때는 성경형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그대 못 잡고 빵을 눌러버리네. 어야, 발, 발음 이렇게 근데 찾은 거야? 야, 대박.
아, 추워.
아, 전부 삼 단으로 맞출걸.
그래, 삼 단, 삼 단 해놨잖아. 내려가고 무조건 삼 단이야.
사 단이 좀 강하긴 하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코너링이 안 돼, 전부 잡고는.
그러니까.
삼 단 정도 써야지 약간 감속되면서 코너링이 부드럽게 내려가.
네. 오, 뒤에 이 바퀴 소리 그 슈퍼살롱이네.
오, 씨. 포스카.
어, 멋진데?
멋있다. 으아,
왜 그래, 갑자기.
추워서 그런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혼자 한여름이야. 여기에 지뢰 한 개 있다, 지뢰. 조심해야 돼. 푹 빠져.
아, 살롱 괜찮지 않아요?
살롱은 괜찮지.
바람이 좋지. 오른쪽 조심해. 오른쪽이 떠 있지, 뭐 떨어져 있잖아. 그러네.
오, 좋구만.
내려가면서 육십 볼트로 충전되겠는데, 이거.
그치, 그거 충전도 많이 돼.
그 맛이지.
그게 또 이제 전동 킥보드계 테슬라지, 테슬라. 아, 너무 세게 맞춰놨다. 아우, 불편해, 이거. 전부.
어, 너무 느려요.
계속 냈다 잡아야 돼.
브레이크를 잡지를 못하겠네.
그냥 삼 회 놓고 삼 회 익숙해져야 돼, 전부가.
난 사로 맞추고 탔는데, 항상.
근데 이런 내리막길에서 너무 세.
너무 팍팍 잡혀서 코너링이 아니야.
어.
그래서 계속 무게중심 옮기면서 탔었죠.
아니, 이거 디스크를 쓰지를 못하겠네.
그래서 저 한 번도 디스크 그 패드 간 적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갈 필요가 없어.
음. 그게 미모 장점입니다.
패드 갈기 전에 판 거 아니야?
오, 미모의 아들인가?
오.
내가 보기엔 패드를 갈기 전에 판 거 같은데.
<laughs> 그니까. 허위 매물. <laughs>
<laughs>
저 패드 갈기 전에 팔았죠.
그러니까.
저 지금까지 패드 교체한 적 없을걸요? 엔에프 탈 때도 패드 간 적 없어요.
형이 한, 형이 한 사천 킬로미터 탔나요?
뭘?
형이요?
리밋?
네.
리밋 한 구백인가?
어, 얼마?
천 킬로미터나 탔어?
나 천도 안 탔을걸?
그러니까 거의 서킷만 타고 라이딩도 많이 안 했잖아.
응, 서킷만 탔죠.
근데 한번 쓸었잖아. <laughs>
서킷에서. <laughs>
자, 텐상 제 앞으로 가시고.
어, 네, 왼, 왼쪽으로 들어갈게요.
예. 성경형도 앞으로 가신 게 낫려나? 여기가 낫겠다.
네. 네.
어우!
<laughs>
오.
어?
방지턱, 방지턱.
큰, 큰 소리 내지 마십시오.
어, 이 형 간다, 이 형 간다, 이 형 간다, 이 형 간다.
아, 텐상도 이제 이지베이션의 아들이 다 됐네. <laughs>
어, 방지턱, 어우, 씨.
어우.
어우, 방지턱.
어우, 이거 방지턱 찐이었네. <laughs>
어우, 방지턱. 어, 계속 방지턱. 방지턱.
어우, 씨.
다시.
방지턱.
어우, 죽겠다, 이거.
가운데 맨홀 조심.
오늘 스무스하게 밟고 왔습니다.
어, 좋아, 좋아. 오른쪽 맨홀. 방지턱.
전부가 너무 세다, 이거.
너무.
방지턱.
그치. 이게 사로는 타기 힘들다고 했잖아, 솔직히.
라이딩 갈 때는 무조건 삼 단 놓고 가야 되겠다.
그냥 삼 회 놓고 익숙해져야 돼. 방법이 없어.
응.
언제 맨날 그걸 바꾸고.
맨홀, 공스터.
화면 놓고, 패드 좀 써.
아, 아.
어, 어.
패드 좀 하라고 그러는데.
어,
차 나올 수 있어, 조심해.
저기 앞에 유턴 아닌가?
다 따라잡았다. 방지턱.
예. 여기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야. 조금 커.
오, 오, 바로 커브.
어. 오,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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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방지턱.
여기 유턴.
바로 커브 무서웠다.
<laughs> 여기 유턴이다. <laughs>
어, 어, 재밌다, 재밌다.
깊어요, 여기?
예.
아니, 그냥 느리지 않지.
아.
오우씨.
아, 오케이. 아, 위치 딱 좋다, 위치. 아, 손 딱 간다. 좋아, 좋아.
어, 나도 후레쉬 켜야 되나?
어, 나는 못 키네, 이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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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가락이 없어, 발가락이. <laughs>
가운데 다리로 눌러.
어이씨.
그러네.
가운데 다리로 누르기엔 이게 버튼이 너무 얇어. 내 건 굵은데. <laughs>
<laughs>
이거는 못 누르지. 어, 전부 진짜 세다.
팍팍 쓰지, 내리막에서. 야, 무조건 삼 단이라니까. 미모 편하게 타는 사람도 무조건이야, 그거.
그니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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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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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싫어 먹겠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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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왜 그래?
오메, 라이트 킬 수 있겠다.
왜 그러는 거야?
어?
응, 못 킵니다.
출발.
아씨, <laughs> 잠시만. 라이트,
아, 아니구나.
형,
아, 라,
아니, 화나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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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보세요.
아, 아.
내 실수 때문에.
<laughs> 아씨, 라이트 좀 누르려는데 이거, 씨, 방지턱 있네? <laughs> 어이씨. 오케이, 오케이, 켰다.
방지턱, 같이.
어이씨, 이거.
오, 켰어, 켰어.
어, 텐상이 어떻게 알아? 뒤통수에 눈 있나? <laughs> 어.
여, 여, 여기 눈 있어, 여기, 여기. <laughs>
아,
선다, 선다. 전부 바꿔, 전부 바꿔.
텐상 엉덩이에 골드론 박아도 돼요? <laughs> 골드론 박고 싶게 생겼네?
딱인데.
개통당하는 건가?
그치. 그러면 골드론 박으면은 미니 골드론 태어나는 건가? <laughs>
형 유튜브 전체 이용가 아니에요?
<laughs>
아, 전체 연령대가 좀 높아요, 저희는.
아,
전, 전체 연관들 내가 다, 다 데려놨어. <laughs> 끝났어.
잠시만, 일로 가면 성신여대 쪽 나오잖아요. 기름 쪽.
어, 맞아.
아, 열로 가서 쭉 넘어가자는 말씀이시구나.
그래서 개운사까지 넘어가자고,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라이딩 하는 거니까.
어우, 씨. 오, 잠시만, 잠시만.
자,
저,
출발할 때랑 내려와서랑 전압 차이가 없습니다.
어, 좋은데?
전압이 안 바뀌었어.
그 이유가 그거예요, 그거.
어, 싫어.
안 돼, 멈춰! <laughs> 아, 뭐야, 저거.
어디
살롱 왜 갔어? <laughs>
어, 그러니까 왔어? 잠 기다릴게.
<laughs> 살롱 가버렸어 저거. <laughs> 뭐 부, 분명 저거 멈추는 각이었는데.
<laughs>
어.
또 전부 바꾸고 와.
꼬리 달달하게 물었죠.
어차피 신호 걸렸으니까. 전부.
그 꼬리 맛있게 물어버렸어.
뭐야, 성경형 계속 가고 있어. <laughs>
못, 못 멈추는 거였는데?
이거 전부 처음은 중간에서 무조건.
너무 빨랐어요.
핑계야 핑계 그거. <laughs>
아니, 다, 아까 건 진짜 아니었어요.
명차인데 그거 어떻게 브레이크가 안 는다는 말을 할 수 있어.
<laughs>
그 정도 내리막에 그 속도에서 딱 섰으면 저 앞에 중간에 딱 섰을 거야, 이쁘게.
전동 킥보드계 지바겐이라고 그게.
지루하게.
<laughs>
형, 그래 갈까요?
전부 바꿨어?
에?
그래 갈까요?
드래그.
덤벼 보시던지. <laughs> 저기 현대 오일뱅크에 박지는 말고. <laughs>
박으면서 자연스럽게 기름 넣어달라 그래야지 뭐.
그렇지.
아, 근데 X형은 킥보드에다가 무드등을 달고 다니셔.
드래그 갑시다 성경형. 예.
아, 할까요?
어,
덤비던가.
오,
덤비던가. 예.
아, 할까요?
어,
덤비던가.
오,
개발렸다.
왔다, 가자! 우리 가자!
어디 어디 스톰에 <laughs> 따끈따끈한 신차인데. <laughs>
그럼 아직 컨트 열도 안 올라왔는데.
그래도 만 삼천 킬로미터 탔어요, 이거.
진짜? 마, 많이 썼다.
타이어가 소리 지르고 있어. <laughs>
아, 원태형 뒤로 넘어갈까봐 무서워.
수도?
아, 신호.
수도?
어, oh my God. 근데 이거 박았어도 상관없구나, 내 거니까. <laughs> 여기도 왼쪽으로 가야 되죠.
우리 오른쪽 가. 개운산으로 넘어갈 거.
개운산? 아, 저쪽.
우리 집 앞쪽.
아,
아, 그렇게 해서 X형은 집으로 가신 거.
그렇지, 그렇지. 나는 집으로 골인하고 나머지는 라이딩을 맞이하면서 올라가는 거야.
X형 또 내일 라이딩 가셔가지고 지금 어? 흐뭇하게 주무셔야 된다고.
<laughs> 내일 라이딩 할 생각에 설레서 못 주무시는 거 아니야?
어차피 그래봐야 또 새벽.
그치.
오, 씨, 또 킥스는 닿네.
오메 오메 오메. 전부를 좀 줄이고 갈까?
왜 저냐? 아니, 지금 줄여, 지금. 지금 줄여. 지금 가는 게 항상 얘기, 아까 얘기했잖아, 줄이라고.
살짝 줄이자. 삼 단으로 한번 해보게.
주차 안 해요?
삼 단 해봐.
삼 단이 괜찮을 것 같아.
적당한 내리막에 삼 단으로 테스트하기 딱 좋을 거야. 아, 근데 이 엘이디 봉이 왜 이렇게 너무 요란스러운데, 얘?
텐상이 없어서 그래요. 백사십사 발 넣어줘야 되는데.
응? <laughs>
전부 삼 단 테스트.
어?
어우, 텐상 뭐 하는 거야 이거. 그 명차 타고 넘어질 거면 전동킥보드 타지 말라고. <laughs>
어,
어, 삼 단은 근데 반응이 너무 느린데?
맞아요. 그래서 제가 사 단만 썼어요.
그러니까.
사 단이랑 삼 단이랑 너무 차이가 커.
방지서.
근데 좀 많이 차이가 난다.
갭이 좀 있긴 해. 익숙해져야 돼, 좀 쓰는 걸.
한, 한 일 초 정도 느린데?
그러니까 미리 딱 잡는 연습을 해야 돼. 보인다 싶으면.
사 단이랑 삼 단이랑 갭이 많이 커가지고 저는 사 단만 썼어요.
그렇네. 너무 크다, 갭이.
근데 또 사 단이랑 오 단도 갭이 엄청 커.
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너무 극단적인데?
전부 세팅이 너무 극이야, 다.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이다, 이거.
어차피 이, 삼은, 어, 이, 삼은 쓸 줄 않는데.
어어어어어.
어,
아, 방지턱이 왜 이렇게 많아?
오.
형, 그래도 형은 쇼바가 <laughs> 제 역할은 하잖아요.
방지턱. 한 거야.
전 없어요.
진짜?
쇼바 다 죽었어요, 이거.
어, 잠시만. 이거 크다.
어, 안 돼! 거기, 어.
<laughs> 어, 나 치지 마.
어,
아, 이거 뭐야? 아, 전부 삼 단 못 쓰겠다.
형 왜 이렇게 브레이크 많이 잡아요?
음. 전부 사 단 쓰세요, 사 단.
아니, 지금, 지금 테스트하는 중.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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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예.
<laughs> 아, 뭐야, 성경형인 줄 알았네. 잠시만, 나 전부 좀 바꾸고 가자.
네.
<laughs> 이걸로 못 쓰겠어. 저 이거 좀 바꾸고 가게.
이거 먼저 가 있을게요.
예?
고맙다.
네.
이제 끌고 가야 돼, 우리. 어디가?
건너가야 돼요?
어, 거기 건널 거라니까? 거기, 거기서 건널 거야, 원태형. 횡단보도. 우리 유턴해서 가야 된다고, 원태형.
예.
이제. 바꿨어?
예, 그냥 오 단으로 바꿨어요.
아니, 사 단 쓰시니까 사 단. 오 단 너무 세요.
아니야, 공, 공도에서는 오 단이지. 가자.
건너자.
X형 가시면 되죠.
응, 나는 이제 그대로 또 건너가면 돼, 그대로. 한 번 더.
음, 여기서 갈 때는 그냥 쭉 직진만 하면 돼.
얼른들 가.
갈게요.
갈게요.
조심히 가.
예.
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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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어.
<laughs>
뭐가 윌리를 하셔? 윌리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저, 저만 할 수 있어, 저만.
먼저 가요?
아, 오케이, 왼쪽.
그냥 여기서 쭉 가면 돼.
어, 어,
쭉.
예.
계속 직진.
어, 하늘 이쁘다.
텐상 먼저 가.
먼저 가요?
예.
왼, 왼쪽으로 갈, 어? 나 어디로 가요?
아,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음.
오케이.
왜냐면은, 길 좀 봐줘. <laughs> 나 죽겠어. <laughs> 보고 가야 돼.
삼 차선 타요?
예.
그럼 제가 두 번째 갈게요.
오케이. 텐상 오른쪽으로.
어?
오른쪽으로.
아, 그쪽으로 갑시다. 오케이. 아우, 아, 진짜 서스 너무 딱딱하다, 이거.
어, 어.
버스 조심.
네.
크락션 준비.
봤어, 우리. 여기 길 안 좋다.
스톱.
아, 나 살려줘. 어. 어, 길이 진짜 여기 너무 안 좋아. 승차감이 너무 딱딱하다, 이거. 없어. 서스가 없어, 이거.
어, 원래 스포츠카인데, 그럼.
아씨, 스포츠고 뭐시고 간에 그냥, 어? 방지턱 정도는 생각해줘야지. <laughs>
형, 제, 제 거 없다고요.
아.
<laughs>
한 밟아봐요, 그거.
없어요.
그거는 일체형 아니야? 서스 없는데, 아예? <laughs> 그래, 서스는 저게 서스지.
없, 없어요.
<laughs>
그래, 그래. 저거지, 저거.
명차.
아, 여기 신호 너무 길다.
신호 위반 할까요?
아, 여기서 했다가는 그냥 바로 뒤지는 거야.
<laughs>
<laughs> 버스 조심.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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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네.
샥, 샥, 샥.
여기 길 미끄러워요.
네.
어, 맛있는 냄새.
어, 치킨인가? 여기 미끄럽당.
차가 많은데?
여기 두 번 나눠서 가야 돼. 차간 주행 안 할 거면. 천천히 가요. 뭐 급한 것도 없는데.
음,
음. 성규야, 그냥 차 끌고 밥한술 가가지고 대리할까?
네?
차 끌고 밥한술 가서 대리 부를까?
어, 편한 대로요?
그렇지. 그렇게 하면 성경형 킥보드를 실어서 갔다가 거기서 내리, 내려놓고 술을 먹으면 되잖아.
오히려 타고 그냥 넘어가는 게 빠를 것 같아요, 그거.
텐상 차를 안 타고 간다는 거지?
네.
<laughs> 왜 레이 따위는 안 탄다 이거야?
못 믿겠어요.
<laughs>
<laughs> 그러네.
못 믿겠어요.
여기 살짝 뺄까? 빼자, 빼자. 내려 들어와.
빼자고?
어. 직진해야 된다 우리.
네.
네.
어, 미끄러울 것 같다.
어, 너무 미끄러 이거. 저기 앞에 점프대 있다, 조심.
조심조심.
점프?
저 앞에 점프대. 어어어.
어, 뭐야.
점프대, 점프대.
홍차선 갈아탈까요?
오케이.
들어오세요.
네.
저기 앞에 택시 많이 나오니까 조심해야 돼.
네.
오케이. 오, 여기 limit 힘들겠는데?
어어어어어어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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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길. 아,
빵빵. 이거 성경이다.
아, 맞아. 나 롯데백화점 와야 되는데.
갑자기? <laughs>
그, 어제 창립기념일 상금으로 십오만 원 받아가지고
뭐 사게?
향수 하나 사려고요.
오, 역시 여자 꼬시는 필수템. <laughs>
<laughs>
어, 향수는 사놔야지. 지금 쓰던 거 다 써가지고.
형, 향수 못 써요?
나? 몰라?
그냥 추천해주는 거, 예쁜 누나가. <laughs>
<laughs> 다이소 섬유 탈취제도 괜찮은데.
살 때 맡아보고 꼴리는 거 쓰는 거지.
만약에 안 꼴리면? 아, 여기서 원래 한번 쫙 당겨야 되는데.
<laughs>
앞에, 앞에 경찰차 있어요.
이제 슬슬 우측으로 돌아가는구만.
네.
여기서 말고 한 번, 두 번 더 가서 들어가자, 그냥.
음, 그러네. 여기 장례식장이니까 맞네.
응.
두 번 더. 여기 지나가고, 저쪽에서.
응, 여기서.
여기, 여기서 들어갈게요.
오케이.
네.
여기 닭강정 고깃집으로. 직, 직진이었나? 여기 어디야?
아니, 좌회전.
좌회전이구나. 얘인가?
쭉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인가? 오, 나이스.
타이어가 소리 질러.
여기?
예. 오케이.
오케이.
차와영.
예.
음, 음. 형, 타이어 빨리 갈고 싶어서 그러시는 거죠?
그런 거죠, 뭐. <laughs> 합법적으로 갈 수 있잖아.
오케이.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복귀. 북악 출발할 때랑 일 볼트밖에 안 줄었어.
역시 명차야, 명차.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방장의 퇴장으로 통화가 종료됩니다.
어, 라이트 잘 됐다. 누가 봐도 담배 연기잖아, 이건. <laughs> 누가 봐도 이건 담배 연기지. 지금 이 날씨 안개가 어디 있어.
뭐야, 드라이아이스 연출.
아, 역시 한, 골드로 한 발이 제일 예쁜 것 같다.
저는 루모라이트 여기다 달았었어요.
아, 근데 여기 달기에는 너무 좀 안 이쁜 것 같아.
여기다 달고 이제 댐퍼는 일 엑스 댐퍼 썼으니까 간섭이 없었어서.
음, 탱공 사장의 시승기 사십육 번. <laughs> 오, 턱끈까지 완벽하게. 또 이거 영상 찍는다고 오버해가지고 막 윌리하고 날라가고 막 저기 어? 북서울 꿈의 숲까지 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윌리 하지 말라며요.
하지마! 내 건 하지마. 오. <laughs> 오, 죽을 뻔했는데? 내가 봤을 때 저 방금 죽을 뻔했다. 음.
어때요? 썬더 쓰리 폴딩 키트이?
좋은데요?
그쵸? 괜찮죠? 묵직하니. 뭐야, 내 타이어 가는 거 도와주는 거야? <laughs> 타이어 빨리 갈기 도와주는 거야?
어, 빨리 가기 싫은데 좀.
<laughs> 성경형 차례. <laughs> 어이구, 키가, 키가 얼마나 큰 거야? <laughs> 키가 얼마나 큰 거야? <laughs> 와, 씨. 뭐야, 자기 것처럼 타는데? <laughs> 지 것처럼 타는데? <laughs> 역시 키발이 있어야지 타면 멋있다. 내가 타면 뭔가 간지가 안 나는 것 같아.
무리하지 말라고 했죠?
하지 마요. <laughs>